안녕하세요. 하루 5분 돈공부 하우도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가장 저평가 받고 있지만 향후 대장 아파트가 될 재개발 구역은 어디일까라는 주제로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인천 부평구는 재개발이 정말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구역 중 한 곳입니다. 각종 심의에서 평균 5년 이상 걸리는 심의가 인천 부평구에서는 최근에 빠른 심의로 통과시켜주고 있는데요. 전국에서도 가장 빠른 심의를 하는 곳이 부평구로 굉장히 유명하기도 합니다. 사실 재개발 속도가 빠르면 투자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thank you입니다. 재개발은 속도전인데 빠른 속도는 당연히 내게 큰 수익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인천에서도 개인적으로 가장 좋은 재개발 구역을 뽑는다면 당연히 산곡6구역을 뽑고 싶습니다. 사업 시행인가까지는 조금 오래 걸렸지만 현재 철거 신고를 한 상태로 총 2706세대로 재개발 대단지의 장점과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화 예정지이며 근처로 학교들이 많아 학군도 또한 뛰어납니다. 상권과 공원 그리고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곳인데요. 또한 강점 중인 하나인 지하철 7호선이 바로 앞마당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주가 완료되고 멸실 처리가 되면 입주권으로 주택수와 상관없이 취득세 4.6%로 투자가 가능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또한 인천 부평구는 투기 과열지구가 아닌 투기 조정 대상 지역으로 아시다시피 입주권 전매가 자유롭습니다. 양도세 중과 규제를 피해 입주권 일반과세 매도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런 장점 이외에도 앞서 말한 대로 지하철 7호선은 바로 산곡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강남을 갑니다. 강남에 출퇴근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 이것은 엄청난 호재임은 분명합니다. 인천에서 유일하게 환승 없이 강남으로 이동할 수 있는 7호선 초역세권이기에 뛰어난 가치를 보유한 지역임에는 분명하고요. 여기에 더해서 부평역을 지날 때 GTX B라인을 통해 여의도, 서울역 일대 업무지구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서울 3대 업무지구로도 접근성이 가장 뛰어난 장점을 지닌 산곡 6구역입니다. 인천인데 강남까지 1시간 2분이면 출근할 수가 있다. 1시간 출근거리면 내 집 장만할 때 정말 고려할 수도 있는 거리입니다. 그것도 환승 없이 갈 수 있는 거리란 말이죠. 지하철 7호선이 연장되면서 부평구청역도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개인적으로 산곡역이야말로 주변 신축들이 많이 지어질 것으로 예상되어 부평구에서는 가장 좋은 대장아파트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산곡 6구역은 경사도도 없이 평지에 위치했다는 장점이 있고요. 당연히 조합원이 된다면 84A 5층 이상으로 배정이 되기에 단지 앞쪽으로 로얄동, 로얄층이 당첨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얼마 전 제가 인천 미추홀구 도화 2구역도 영상으로 다뤘었는데 유스테이 방식으로 약간 투자가 꺼려지기도 한다면 산곡 6구역은 아직 프리미엄 5억에서 6억대로 정말 간절하게 내 집 장만을 원한다면 투자해도 시세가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구역입니다. 더불어 최근 산곡 6구역 주변으로 군부대 이전을 통한 도심 활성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부평 미군기지가 올해 반환을 앞두고 있으며 토지정화 작업 진행 중에 있고 해당 구역이 서울숲 크기만큼 크게 공원이 조성되기도 합니다. 또한 산곡역과 인접한 공병단 부지도 개발 예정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입지적으로나 장점이 많은 아파트인데요. 인천 연수구 송도가 당연히 좋아도 서울로 출퇴근을 해야 하는 사람이라면 산곡역 주변도 미리 투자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산곡역 주변도 주변으로 숲도 있고 공원도 있어 숲세권 및 파크세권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정말 저렴하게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고민을 해보셔도 됩니다. 현재 주변 힐스테이트 부평 입주권이 7.5억이 넘습니다. 근처에 36년차 동화 1단지도 8억이 넘어가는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산곡 6구역이 정비 사업이 완료된다면 인천 부평구에서도 가장 시세를 이끌어나갈 대단지 아파트임은 분명합니다. 산곡구역들이 모두 좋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고 근처로 산곡 7구역, 산곡 5구역도 각각 사업시행인가 및 관리처분인가를 기다리고 있기에 함께 시너지를 일으켜 좋아질 것입니다. 당연히 산곡 도시환경정비구역도 마찬가지이고요. 입지적으로 주변에 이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 부평 캐슬앤더샵 퍼스트, 부평 두산 위브더파크, 부평 신일 해피트리더루츠, 쌍용 더 플래니넘 부평, 그리고 산곡 3구역 등 아파트만 1만 5천 세대 넘게 입주하고 도시가 형성되게 됩니다. 아직 해당 구역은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전매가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부동산은 입지적으로 부동성, 부증성과 관계가 있습니다. 나홀로 아파트보다는 대규모 아파트들이나 교통이 편하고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많으면 당연히 부동산 시세가 덩달아 같이 올라가는 게 현실입니다. 정말 많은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고 교통, 환경 부분, 영상 초기에 언급한 대로 학군 또한 좋은 상황이기에 투자를 고려해봐도 좋은 구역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인천 대장이 될 재개발 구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거나 도움이 안 되었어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 5분 돈공부 하우돈이었습니다.